아, 나 맞아. 브이앱 키면 진짜 말하고 싶은 거 있었어요. 진짜. 이거를, 야, 맞아. 오늘 브이앱 할 땐 생각이 났다. 저번에도 그랬고, 사실 저저번에도 항상 머릿속에 아, 이거 브이앱 키면 말해야겠다 생각했던 건데 한 번도 말을 못했거든요. 그 나무위키 있죠? <laughs> 나무위키 팬분들이 수정할 수 있죠. 잠깐 글 몇 개 봤을 때 잘못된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, 근데 그거 보고 진짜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너무나 당연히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거 좀 수정해 주시면 안 돼요? 저는 잘 방법을 모르니까. 그 오류죠? <clears throat> 거짓 정보는 아닌데, 어쨌든 사실이 아닌 거짓 정보 맞네. 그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걸 누군가 고쳐줘야, 정정을 해줘야 되는데 싶었거든요. 일단 제일 큰 거, 저는 노래 대회를 나가본 적이 없어요. 근데 거기는 경기도 고양시에서 <laughs> 제가 노래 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이 <laughs> 말하면서도 민망해 있다고 하는데, 저는 사실 고양시에는 아마 데뷔하고 일산 MBC 갈 때만 가봤던 기억이고, 어렸을 때 뭐 가봤을 수도 있지만 저는 인천에서만 자랐고 아마 고양시에서 노래장을 먹었던 분은 우리 유주 언니일 텐데, 저는 노래대회에서 우승해본 경력이 살면서 없거든요. 제가 수상을 할 실력이 <laughs> 절대 아닌데 그렇게 나와 있어서 그거 보시는 분들이 너무 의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거 제발 수정해주세요. 그리고 저 발 250 아니거든요. 저 보통은 40 신거나 좀 작게 나온 건 45 신거나 하는데 250처럼 발이 큰 사이즈는 아니거든요. 저희 엄마가 250인데 저는 250도 들어가면 들어가는데 245 정도고요. 그게 제일 두 개가 좀 가장 그 노래대회가 너무 놀라웠어. 아, 또 뭐 있었는데? 뭐였지? 아, 맞아. 이렇게 우리 가족들의 실명이 이렇게. 와, 잠깐만. 지금 바꿔놓은 거예요? 지금? 누구야, 이 속도? 이 속도감 미쳤는데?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제 신체 이 키와 몸무게도 사실 이게 아니에요. 제 키는 160, 아, 근데 최근에 잰 적이 없어가지고 164.4점 몇이었는데, 아, 근데 뭐 반올림해서 65라고 합시다. 몸무게도 이 몸무게는 아니지만 이건 굳이 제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처음 들어갈 때 나온 사진도 바꿀 수 있어요. 저 이 너무 무섭게 찍은 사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너무 난 내 상사가 이러면 싫을 것 같아. 너무 무섭잖아. 여자친구 엄지라 해서 어떤 앤가 봤는데 첫 짤부터 서류 던지고 이러고 있어. <laughs> 이러고 있어. 알고 싶겠어? 무서워서 도망간다고. 난 이 사진도 바꾸고 싶은데 이건 어떻게 안 되나? 저는 그 마이룸 사진이 좋아요. 마이룸 사진으로 바꿔줄 능력자 버디분을 구합니다. 많구나. 새로 고침이 뭐라고? 벌써 바꿨어? 진짜? 말도 안 돼. 우와, 누가 이렇게 빨리 아, 근데 나 이거 말고 침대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바꿔주면 안 돼요? 이거 너무 비밀에 꽁꽁 쌓인 애 같잖아. 나 새로 고침 10번 할 테니까 그 안에 바꿔줄 거죠? <laughs> 본격 버디 능력. 이거 찾으려면 또 갤러리에서 찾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. 대박이다. <laughs> 너무 웃겨. 아, 버디들한테 이거 수정하고 싶을 때마다 브이앱 켜서 이거 말하면 되겠다. 이거 수정해주세요. 이거 수정해주세요. 사진 바뀌었어? 아싸, 봐야지. 박수. 마음에 들어. 어머, 그리고 1998년 8월 19일생 22살로 돼 있네. 아, 만으로 해서 22살인가? 나? 잠깐만. 아닌데? 응? 뭐 이거는 안 바뀌어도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